네, 오늘은 김성욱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우선 어제 두산과의 경기에서 홈런 두 개를 쏘아 올리면서 아주 맹활약해 주셨습니다. 어, 우선 어제 경기 소감부터 한마디 해주시죠.
어, 일단 저희 팀이 좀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뭐 그래도 팀의 보탬이 됐다는 게 그냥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어, 김성욱 선수 체구로 봤을 때는 그렇게 거대하다고 느껴지진 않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결정적인 순간에 장타와 홈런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만드는데요. 그런 힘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?
어, 제가 몸에 비해서는 파워가 좋다고 저 코치님도 그러고 저 다 생각하고 있었, 있었는데 그 홈런을 많이 나오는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올 시즌에 제 생각보다는 지금 많이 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신기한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그렇군요. 자, 엔씨 다이노스에는 뭐 김종호 선수나 뭐 또 김준완 선수, 또 박민우 선수처럼 훌륭한 테이블 세터들이 많습니다. 또 그런 선수들의 활약이 또 김성욱 선수에게는 어떤 자극을 주는지 궁금한데요.
뭐 자극이라서 보다는 저는 그냥, 그냥 응원하면서 일단 제가 잘해야지 나가는 거니까 일단 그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은 별로 안 하고요.
네. 네.
그냥 저는 일단 제, 제가, 제가 잘하려고만 생각하고 맨날 운동하고 있어요.
음, 다른 것보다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기 위해서 집중을 하시는군요. 자, 그러면 우익수부터 좌익수까지 수비 위치가 바뀔 때가 많거든요. 어, 좀 고를 수 있다면 어떤 위치에서 하고 싶으신지 궁금한데요.
뭐 딱히 정한 건 없는데 뭐 세 개 다 편하니까요. 시켜주시는 대로 잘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편식 없이 세 개 다 좋다, 여러 개 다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자, 어, 이 번 타순이나 팔 번 타순 등 또, 또 타순에서도 이제 타순이 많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. 예, 타순도 관계가 없나요, 그러면?
작년까지는 있었던 것 같은데요.
네, 작년에는 그러면 어떤 타순을 더 선호하셨나요?
작년에는 뭐 이 번에 계속 많이 들어갔었으니까.
네.
그런데 올해 이 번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
아, 네네.
그랬더니 팔 번 내려갔는데 또 잘 돼가지고 올해는 좀 하위 타선이 좀 많이 편한 것 같은데.
네. 아, 네. 아무래도 부담이 조금 적은 하위 타순을 좀 선호를 하게 되셨네요.
네.
안 그래도 김준완 선수도 아무래도 부담이 적은 하위 타순이 좀 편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네, 비슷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어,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수비할 때 모자가 좀 자주 벗겨지는 <laughs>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. 김성욱 선수 머리가 작은 건지 아니면 모자 사이즈가 큰 건지 궁금한데요. 왜 자꾸 이렇게 수비할 때마다 모자가 잘 벗겨지는 걸까요?
일단은 제가 모자를 딱 달라붙는 건 쓰지 않고요.
아, 그렇군요.
일단 예, 머리가, 머리가 쪼이는 걸 좀 싫어해가지고 좀 헐렁헐렁한 걸 쓰는데 그래서 자주 벗겨지는 것 같아요.
음. 네. 안 그래도 김성욱 선수의 팬 한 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 작은 사이즈를 착용을 하는 건데도 이렇게 모자가 자주 바-, 벗겨지는 거면 구단에 자체 제작을 해달라고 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하셨는데 제일 작은 사이즈는 아니었고 원래 조금 좀 헐렁하게 예, 쓰시는 편이네요.
네. 네.
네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 또 두산과의 경기 앞두고 있는데요. 오늘 경기 어떻게 임할지 한마디 해주시죠.
뭐 제가 뭐 할 일은 그냥 제 순간 상황 상황에 맞게끔 하는 거고 뭐 수비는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경기도 김성욱 선수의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